안녕하세요. 림쌤의 10분 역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역사학습 가이드 림쌤입니다. 오늘은 한능검 대비 개념 강의 29번째 시간 흥선대원군과 조선의 개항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을 끝으로 전근대 파트가 끝났고요. 드디어 근현대사의 시작인데요. 새로운 마음으로 같이 달려볼까요? 먼저 근현대사의 시작을 알리는 개항기는 1863년 흥선대원군 시기부터 시작됩니다. 흥선대원군은 고종의 아버지로 어린 나이 왕위에 오른 고종을 대신해 약 10년간 조선을 통치하는데요. 흥선대원군이 정권을 잡기 전 19세기 중엽의 조선은 약 60년간의 세도정치로 나라가 썩을 대로 썩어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왕권은 한없이 미약하고요. 민생은 말할 것도 없이 어려운 상황이었죠. 또한 조선의 바다에 심심찮게 이양선이 출몰하고 있던 시기였는데요. 이양선은 통상수교를 요구하는 서양의 배를 뜻합니다. 이 시기 통상수교를 요구하는 서양 열강에 이미 옆나라인 중국과 일본은 강제로 문을 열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조선의 마지막 불꽃이라 불리는 흥선대원군은 과연 어떤 정치를 펼쳤을지 국내 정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원군은 왕권 강화를 위해 당시 정권을 쥐고 있던 안동김씨 세력을 숙청하고요. 그들이 장악하고 있던 비변사를 폐지하고 의정부와 삼군부의 기능을 부활시켜 행정과 군사를 담당하게 합니다. 그리고 법령을 정비하는데요. 이때 만들어진 법전이 바로 대전회통입니다. 이거 정조의 대전통편이랑 많이 헷갈리거든요. 흥선대원군의 히읗, 대전회통의 히읗, 요 히읗으로 좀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또 6조의 행정법규를 정리해서 육전조례를 편찬했는데요. 흥선대원군은 이러한 법령의 편찬을 통해 통치체제를 재정비한 겁니다. 또 흥선대원군은 지방의 사립교육기관이었던 서원을 철폐하는데요. 이 서원이 면세특권이 있어요. 그래서 많은 토지를 소유하고 있음에도 세금을 내지 않았고 제사에 들어가는 비용 충당을 목적으로 백성들을 엄청 수탈했는데요. 이러한 서원을 흥선대원군이 강력하게 철폐한 겁니다. 당시 흥선대원군은 백성을 해치는 자는 공자가 다시 살아난다 해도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하며 서원 철폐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보였는데요. 결국 전국에 600개가 넘는 서원 중 47개만 남기고는 모든 서원을 철폐했습니다. 또 만동묘 역시 철폐하는데요. 만동묘란 임진왜란 당시 우리를 도와줬던 명의 황제를 모신 사당입니다. 이러한 만동묘는 당시 유생들의 화합 장소로 그 폐단이 극심했는데요. 이 역시 철폐한 겁니다.
이렇게 카리스마 넘치는 정치로 왕권을 강화한 흥선대원군은 민생 안정을 위해 삼정의 문란을 시정하는데요. 먼저 양전사업을 통해 토지대장에 오르지 않은 은결을 색출해 국가재정을 확충합니다. 또 삼정의 문란 중 군정이 있었죠. 죽은 사람에게까지 군포를 부과하게 했던 군정의 문란. 대원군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호포제를 실시하는데요. 호포제란 그동안 포를 내지 않고 면세특권을 누렸던 양반에게 포를 부과시키는 제도입니다. 양반 너네들도 포를 내라! 멋있죠? 그리고 환곡의 폐단을 바로잡기 위해 사창제도 실시하는데요. 사창제는 곡식 대여를 민간자치 형식으로 하도록 하는 제도였으며 이로 인해 농민의 부담은 확실히 줄어들었습니다. 이러한 흥선대원군은 확실히 집권초 민심을 얻었지만 이후 왕권 강화를 위해 시작한 경복궁 중건으로 민심을 잃기도 하는데요. 경복궁 중건에 필요한 자금 마련을 위해 흥선대원군이 원납전을 징수한 겁니다. 이는 기부금 형태이긴 했지만 거의 강제로 내야 하는 돈이었고요. 당백전을 발행하기도 하는데요. 이 당백전은 당시 화폐였던 상평통보의 100배의 가치를 가지고 있지만 실제 가치는 그에 미치지 못했고 물가만 폭등시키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또한 백성들에게는 경복궁 중건을 목적으로 많은 부역을 시켰으니 백성들의 불만도 많았겠죠? 자, 그럼 이제 흥선대원군의 대외정치를 살펴볼까요? 흥선대원군은 당시 수교를 요구하는 서양 열강들에 대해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실시하는데요. 이때 일어난 사건들 순서가 중요합니다. 먼저 대원군은 병인년에 많은 천주교도를 탄압하고 프랑스 선교사를 처형하는데요. 이를 병인박해라고 합니다. 이렇게 프랑스 선교사를 죽였으니 프랑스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요. 한편 이 병인박해가 일어난 같은 해에 평양에서는 미국 상선인 제너럴 셔먼호가 불타고 침몰하는 사건이 터집니다. 이 제너럴 셔먼호는 대동강을 타고 평양으로 들어와 통상수교를 요구했는데요. 조선 정부가 이를 거부하자 민가를 덮치고 행패를 부려댄 겁니다. 이에 화가 난 조선인들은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우고 침몰시켰는데요. 이를 주도한 인물은 평안감사 박규수입니다. 이 박규수 기억나시나요? 제가 앞서 진주농민 봉기의 수습을 위해 파견된 안핵사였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또 등장했네요. 앞으로 또 나올 거니까요. 잘 기억해두세요. 한편 앞서 말씀드린 병인박해를 구실로 결국 프랑스 함대가 강화도를 침략하는데요. 이를 병인양요라고 합니다. 이때 또 목숨을 걸고 나라를 지킨 인물들이 있죠. 바로 양헌수와 한성근인데요. 양헌수 부대는 정족산성에서 그리고 한성근 부대는 문수산성에서 프랑스 군대에 맞서 필사적으로 저항합니다. 이에 결국 프랑스는 물러나는데요. 그대로 물러나긴 아쉬웠는지 외규장각 도서와 많은 문화재를 약탈해 갑니다.
또 조선과의 수교가 쉽지 않자 독일인 오페르트는 남연군 묘의 도굴을 시도하는데요. 이 남연군이 바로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입니다. 대원군 입장에서는 정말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겠죠. 또 앞서 발생했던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구실로 미국이 강화도를 침략하는 신미양요가 터지는데요. 이때 또 강화도 광성보에서 어재연의 눈물겨운 항전이 있었습니다. 어재연은 결국 광성보 전투에서 목숨을 잃고 마는데요. 이렇게 끝끝내 버티는 조선에 미국은 철수를 결정합니다. 하지만 미국 역시 그대로 돌아가긴 아쉬웠는지 어재연의 수자기를 약탈해 갑니다. 정말 이 시기 서양 열강들의 비신사적인 수교 요구는 들어주기가 힘들었는데요. 결국 흥선대원군은 통상수교 절대 거부를 외치며 전국에 척화비를 세우게 됩니다. 이렇게 안으로는 왕권 강화와 민생 안정, 그리고 밖으로는 통상수교 거부 정책을 펼친 흥선대원군은 10년 만에 정계에서 물러나는데요. 이렇게 흥선대원군이 물러나게 하는데 큰 역할을 했던 인물은 바로 최익현입니다. 이 최익현도 계속 등장하는 인물이니까요. 잘 기억해두세요. 그리고 조선의 문을 걸어 잠근 약 10년 동안 조선 안팎에서는 새로운 움직임이 나타나는데요. 먼저 옆나라 일본에서는 메이지 유신을 통한 빠른 근대화가 이루어지고 그 과정에서 생기는 잡음을 해결하기 위해 조선을 정복하자는 정한론이 대두됩니다. 이 정한론은 당장에는 실현되진 못했지만 일본의 조선에 대한 관심은 계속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었고요. 국내에서도 통상개화론이 대두되기 시작합니다. 통상개화론이란 자주적인 문호개방을 통해 서양의 제도와 문물을 받아들여 근대적 개혁을 꾀하자는 주장이었는데요. 이를 주장한 대표적인 인물은 북학파의 영향을 받은 박규수와 유홍기, 오경석 등입니다. 오잉 박규수? 그렇죠. 또 나왔네요. 사실 이 박규수가요, 북학파 실학자였던 박지원의 손자입니다. 아무래도 할아버지의 영향을 좀 받았겠죠? 그리고 이 중 이 오경석이란 인물은 해국도지와 영완지략이라는 서양의 책을 소개하기도 했습니다. 암튼 이렇게 개화를 주장한 이들의 목소리는 흥선대원군이 정계에서 물러난 뒤 힘을 얻기 시작하는데요. 마침내 조선의 외교에도 변화의 바람이 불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876년 조선은 일본과의 강화도 조약을 통해 문호를 개방하게 되는데요. 강화도 조약은 조선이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입니다. 이러한 강화도 조약은 다른 말로 조일 수호 조규라고 하는데요. 이는 일본이 일으킨 운요호 사건이 계기가 됐습니다.
운요호 사건이란 일본 군함인 운요호가 강화도 앞바다에서 포격을 가하며 폭력적인 방법으로 통상을 요구한 사건인데요. 결국 이로 인해 조선은 일본의 문을 열게 된 겁니다. 그럼 이러한 강화도 조약, 그 내용을 자세히 한번 살펴볼까요? 먼저 일본은 강화도 조약을 통해 조선이 자주국임을 명시해 조선에서의 청의 영향력을 부정하고요. 부산과 원산, 인천 세 개의 항구를 열게 합니다. 이러한 강화도 조약은 해안 측량권과 영사재판권을 인정한 불평등 조약이었는데요. 해안 측량권이란 우리나라의 해안을 일본이 마음대로 측량할 수 있게 한 겁니다. 또 영사재판권은 다른 말로 치외법권인데요. 일본인이 조선에서 문제를 일으키면 일본의 법을 따르게 하겠다는 거였습니다. 확실히 우리에게 불리한 조항들인데요. 거기에 강화도 조약의 부속조약인 조일무역규칙에 따르면 관세도 적용되지 않고 항구를 사용할 때 내는 항세 역시 설정되어 있지 않으며 양곡의 무제한 유출까지 허용했는데요. 특히 이 무관세 조약으로 일본 상품이 무분별하게 국내에 유입되면서 조선의 상공업이 위축되고 무제한 곡물 유출로 국내의 곡물 가격이 폭등하는 등 많은 문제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부속 조약은 이뿐만이 아닌데요. 조일 수호 조규 부록에 따르면 개항장 내에서는 일본 화폐의 사용이 가능했으며 무역은 오로지 개항장 안에서만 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 내지무역을 금지시킨 건데요. 일본 상인의 활동 영역을 동서남북 네 방향으로 각각 10리까지만 허용한 겁니다. 그래서 이때 일본 상인과 육지를 연결하는 보부상이나 객주들의 활동이 활발해지기도 했습니다. 결국 이렇게 강화도 조약으로 문을 열게 된 조선은 이후 서양 열강과도 수교를 맺기 시작했는데요. 가장 먼저 수교를 맺은 서양의 나라는 바로 미국입니다. 이때가 1882년이었는데요. 이처럼 조선이 미국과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맺게 된 건 김홍집이란 인물이 일본에서 들여온 조선책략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 조선책략은 청나라 외교관인 황준헌이 쓴 책인데요. 조선책략에는 조선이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중국과 일본, 미국과 이어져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결국 이를 계기로 조선은 미국과 수교를 맺는데요. 이러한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첫 번째 항목은 바로 거중조정이었습니다. 이는 양국 중 한쪽이 침략을 당하거나 불공평한 대우를 받으면 서로 도와 분쟁을 원만히 해결할 수 있게 하겠다는 내용이었는데요. 이러한 거중조정은 사실 허울뿐이었고요. 역시나 이 조약도 불평등 조약이었습니다. 그래도 이때는 강화도 조약과는 다르게 관세가 설정됐는데요. 하지만 역시나 치외법권이 인정되고 최혜국 대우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최혜국 대우라는 건 최고의 혜택을 주는 국가라는 뜻으로 쉽게 말해 자동 업그레이드 규정입니다. 예를 들어 조선이 다른 나라와 어떤 조약을 맺었는데 미국보다 더 우대하는 조건이 들어가 있다면 자동적으로 미국도 그 혜택을 누릴 수 있게 한 거죠. 이러한 최혜국 대우는 조미수호 통상조약을 시작으로 이후 다른 나라와 맺는 조약에서 모두 적용된다는 사실을 같이 좀 기억해 주시면 좋겠네요. 이렇게 조선의 문이 열렸고 이후 조선은 영국과 프랑스, 독일, 러시아 등과도 수교를 맺는데요. 과연 이후 조선의 모습은 또 어떻게 변화할까요? 그 뒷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개항기 첫 번째 시간으로 흥선대원군과 조선의 개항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오늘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중요 포인트, 조선의 마지막 불꽃이었던 흥선대원군의 정치 중요합니다. 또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이었던 강화도 조약과 미국과 맺은 조미수호 통상조약의 내용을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 뿅!